세관 조직원과 말레이시아 조직원들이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지, 말레이시아의 또 공항에 한국으로 들어오려던 백 킬로그램이 또 남아 있었습니까?
어, 백 킬로그램은 제가 수사를 하면서 어, 피의자들의 위챗 대화방을 통해서 제가 확인을 한 거고요. 지금, 예, 지금 열린공감티비에서 김충식 다이어리 수첩에서 이십삼 년 십일월에 삼백십 킬로그램가 또 나왔잖아요.
아, 네.
제가 수사했던 것은 삼백오십 킬로그램 정도고, 지금 김충식 수첩에서 나온 건 삼백십 킬로그램고, 그 외에 청주와 대전 사이의 공장, 부산 공장, 여기에 수백 킬로의 필로폰이 보관되어 있고, 이런 것들을 추정해 봤을 때 최소한 천 킬로그램 이상이 국내에 들어와 있어, 들어와 있고, 예, 유통 대기 중이다. 큰일 난다. 이 마약의 여파가 방, 뭐 한 달, 두 달 있다 드러나는 게 아니고요. 사회적 여파가 확인이 되고 사회적 폐해가, 예, 알려질 때는 일 년, 이 년 정도는 걸립니다.
예. 심우정이 인천지검장으로 있으면서 인천 마약 수사에 에, 수사가 가다가 중단되었다. 심우정에 대한 수사가 필요하겠네요.
당연합니다.
예.
심우정은 예, 마약 게이트를 덮은 주범입니다.
마약 게이트를 덮은 주범, 주범 심우정. 인천세관 연루 사실이 드러나자마자 언론에 보도되자마자 한동훈과 이원석이 남부지검 특수부 형사 육부를 폭파해 버렸다. 이 내용은 무슨 내용입니까?
아, 방금 한 심우정 관련 얘기는 제가 백해룡 수사팀이 수사하기 전에 육 개월 전 얘기입니다. 이건 제가, 어, 처음에는 몰랐죠.
음,
백해룡 수사팀이 수사를 했던 것은, 어, 청주와 대전 사이에 공장에서 칠십오 킬로그램가 올라왔고, 그걸 수사하다가 나무도마 수사까지 이, 겸해서 했는데 그때 유통된 양이 백삼십 킬로그램 좀 넘었거든요. 근데 축소해서 예, 얘기를 한 거죠. 국민들이 너무 놀랄까 봐, 이런 일이 예, 대한민국 국내에 있었던 적이 없어서 너무 놀랄까 봐 축소해서 브리핑을 한 것이죠. 근데 그게 예, 제가 심우정의 사건을 검찰이 인천공항으로 들어온 사건을 덮었다는 사실을 두 번 제가 확인을 하고 그걸 예, 드러내려는 그 순간에 한동훈과 이원석이 예, 백해룡 수사팀을 도와줬던 남부지검 특수부를 폭파시켜버리고 영장을 막아서게 된 겁니다. 이게 영장 청구권을 남용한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예. 사람 몸에 칭칭 감고도 들어오고 도마를 파서 도마 안에 마약을 넣어서도 들어오고 도마 안에 마약을 넣었는데 어떻게 물품 검색에서 체크가 안 될 수 있죠?
항공화물은 백 퍼센트 엑스레이 검색대를 통과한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나무도마는 동네 마트 가면 사천 원 주면 삽니다. 근데 항공화물 운송료가 일 킬로그램에 사만 원에 육박합니다. 그러니까 사천 원짜리를 사만 원 주고 말레이시아에서 수입을 하는 거죠. 그 가운데에 접착제가 붙어 있으면 아주 보기 흉하죠. 그 검색대에 백 퍼센트 통과되니 백 퍼센트 발견되는 것이고요.
백 퍼센트 발견됨에도 불구하고 발견하지 못한 그게 문제인 거지 않습니까?
세관, 아, 그때 세관 그 직원들이 너무 피곤해서 잠을 잤다고 그래도 전자통관 시스템이 반드시 발견해서 경고문구를 띄워줍니다. 검사라고. 그리고 마약견이라는 존재가 있습니다.
맞습니다.
마약견은 그 세관 직원들과 함께 구성원입니다. 함께 삼 교대 하고요. 연봉은 저보다 많습니다. 마약견을 빼버렸죠.
마약견도 빼고
공항을 열어줬다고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공항을 열어준 겁니다. 국민 여러분.